네, 안녕하세요. 정광악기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요 코르그 피에이 삼백, 피에이 삼백을 구매하시는 분들 제가 세팅을 해서 발송을 드리게 되면은 어, 박스 개봉부터 아답터 연결, 전원 on 해갖고 사용하실 수 있는 정말 기본적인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제가 이제 한글 설명서는 동봉해서 드리는데 어, 요 영상을 보시고 처음에 쉽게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설명을 해 드릴 거니까 설명을 한번 쭉 들어보시고 어, 그거 외에 이제 더 궁금하신 사항들은 한글 설명서 보시면서 이렇게 하나씩 익히셔도 되고, 또한 이제 저한테 전화를 주시게 되면은 제가 각각 필요하신 상황에 대해서 또 이렇게 영상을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주저없이 부담없이 언제든지 악기에 대한 궁금점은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각설하고 <clears throat> 우선 이제 박스 받으시는 분들 아, 아답터, 이제 아답터도 보면대 옆에 붙어 있으니까 그거 잘 찾아서 아답터에 이백이십 코드 연결하셔서 여기 뒤쪽에 꽂고 전원을 켜시게 되면은, 전원을 켜놓고 잠깐 이제 화장실 다녀오시게 되면 아마 전원이 켜지게 될 겁니다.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부팅 시간이 조금 있어서 뭐 한 삼십 초 내에서 일 분 사이에 부팅 시간이 있다 보니까 그렇게 전원 켜게 되면은 요 파란 화면을 잘 기억해 주세요. 요 파란 화면이 가장 기본적인 화면으로 핸드폰상의 바탕화면, 기본 화면, 핸드폰의 기본 화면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자, 그러면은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렸냐면은 내가 음색, 요 퍼포먼스라고 해서 피아노부터 올겐, 기타, string, wind, synth까지 요 여섯 개 버튼이 있는데 여기에 들어가 있는 음색을 찾으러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기본 화면이 아닌 음색 화면으로 이렇게 바뀝니다. 요 상태에서 기본 화면으로 가기 위해서는 Exit, dial pad 옆에 Exit라고 있는데 이게 홈, 핸드폰의 홈 버튼 같은 역할을 하는 거라 이렇게 눌러주시게 되면은 기본 화면인 요 파란 화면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흔히들 하는 게 악기 전원을 켜고 리듬 악기를 사용할 때 리듬을 선택하고 음색을 선택해야 되는데, 우선적으로 리듬을 선택하실 때는 화면상에 여기 여기 다시 exit로 첫 화면으로, 첫 화면에서 스타일이라고 있는데 이 부분을 터치를 하셔도 되고, exit. 화면 밑에 보시면은 여기 스타일 버튼이 있는데 요 스타일 버튼을 눌러도 리듬 선택하는 곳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내가 디스코 계열, 트로트 계열, 슬로우 고고 계열, 슬로우 락 계열, 민요 계열 이런 식으로 원하는 리듬을 선택을 해 주시고, exit 나가서 음색을 선택하셔도 되는데 굳이 이렇게 하면은 두 번을 거쳐야 되니까 이렇게 리듬 선택하는 부분 왔을 때 음색을 선택하고 싶다. 여기 퍼포먼스, 피아노, 올겐, 기타, string, wind, synth까지 여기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바로 이제 꽈배기 무구음색으로 저희가 세팅을 해드린 그 음색 파트로 넘어간다라는 거죠. 자, 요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리듬 선택할 때는 요 스타일 버튼 화면 밑에 track selector 있고 그 밑에 스타일 버튼이 있는데 요거를 눌러서 선택을 하셔도 되시고, 여기 화면 기본 화면에서 여기 스타일 부분을 손 살짝 터치하셔도 리듬 선택하는 곳으로 들어가고, 음색 선택하는 곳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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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꽈배기 무구음색, 저희가 여기 꽈배기 무구음색이라고 해갖고 별도로 만들어서 넣어드린 요 음색 파트 여기만 눌러주셔도 된다라는 거죠. 자, 요렇게 리듬과 음색을 찾았으면 이제 시작을 해야 되는데, 내가 디스코 찾고 아니면 내가 슬로우 고고 찾고 음색을 뭐 여기서 내가 이렇게 하나의 버튼에 또 여덟 개의 음색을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음색을 선택한다면은 템포를 조절해 주셔야 됩니다. 자, 템포 조절하는 방법은 마찬가지로 exit 나가서 여기 팔십이라고 돼 있는데 여기 커서가 파랗게 돼 있을 때는 이렇게 돌리셔도 되는데, 그러면 템포가 이렇게 빨라졌다 느려졌다 하는데, 우리가 음색 부분, 음색 부분이든지 아니면 리듬 부분으로 첫 화면이 아닌 곳에서 템포를 선택하실 때는 이거 돌려봤자 소용없습니다. 그때는 여기 템포라고 써져 있는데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눌러가지고 숫자가 나온 상태에서 돌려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템포가 빨라지고 느려지고가 가능하십니다. 자, 이렇게 이제 템포도 정했고 뭐 음색도 정했고 리듬도 정했다면은 이제 시작 버튼, 요 빨간색 시작 버튼으로 리듬을 시작시켜 주세요. 그리고 코드를 잡고 연주해 주시면 되십니다. 자, 제가 연주 도중에 요거 베리에이션이라고 요 버튼을 눌렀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하나의 드럼을 가지고 쭉 가게 되면은 조금 재미도 없고 이게 단조로우니까 들어보세요. 요 드럼과 기악기가 중간에 들어가면서 드럼 패턴도 약간 바뀌고 이런 식으로 일 번부터 사 번까지 가는 동안에 조금 더 양념이 가미돼서 내가 연주하는 게 조금 더 풍요롭고 다양하게 연주하는 표현 방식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버튼들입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 인트로라고 해서 요거는 이제 앞에 기본 음이 나오기 전에 전주를 해주는 거죠. 이렇게 전주한 다음에 기본 리듬으로 가는 거고, 마찬가지로 반대 엔딩이라는 거는 내 이 음악을 자기가 이렇게 끊어, 알아서 끝내주는 거죠. 이렇게 마디마다 다 있으니까 이렇게 알아서 끝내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또한 이제 요 마스터 볼륨이라는 거는 전체적으로 볼륨을 조절주는 역할이고, 요 밸런스는 내가 리듬 소리보다 멜로디 소리가 너무 크다면은 요걸 약간 왼쪽으로 돌리게 되면은 조절을 해줄 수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이제 타기 전과 다르게 바로바로 조절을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편하게 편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그거 외에 우선적으로는 크게 만지실 거는 없습니다. 어, 여기 모드 부분이나 글로벌 미디어 부분은 나중에 이제 제가 한 번 더 설명을 드릴 거고, 우선적으로 박스를 개봉해서 가장 기본적으로 이렇게 쓰실 항목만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하나씩 하나씩 모두 다 설명을 드릴 거니까 어, 처음 시작하신다고 겁내지 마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면은 항상 제가 좌측 상단에 핸드폰 전화번호 올려놓을 테니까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정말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